레고에는 다양한 무기가 있습니다. 서부 보안관의 리볼버 권총, 대항해 시대의 머스킷 권총, 스타워즈의 광선총, 게다가 광선검까지. 그러나 레고는 절대 만들지 않는 무기가 있습니다. 절대 만들 수 없는 무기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. 오 위 엠십육 돌격소총. 엠십육은 오랫동안 미국과 동맹국이 사용하는 돌격소총입니다. 현대전 미군 피규어의 필수적인 소품입니다. 엠십육뿐만 아니라 엠십육 에이 투, 엠포 등 파생된 무기도 많이 있습니다. 현대 미군이 사용하는 살상무기인 만큼 레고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사 위 카구팔 케이 소총. 이 차 대전 독일군이 널리 사용한 제식소총이었습니다. 배틀그라운드에서도 등장하여 여러분들도 익숙하실 겁니다. 이 차 대전 레고 독일군 디오라마에 빠질 수 없는 무기입니다. 나치 독일의 무기였으니 레고에서 나올 수 없다는 거. 삼 위 에이케이 사십칠 돌격소총. 구소련에서 생산된 소총으로 엠십육과 오랫동안 라이벌 관계였습니다. 동구권 국가들이 수입하거나 불법 카피하였고 수많은 나라에서 사용되었습니다. 엠십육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파생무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위 펜저 파우스트. 이 차 대전 독일군의 대전차 무기인 펜저 파우스트입니다. 휴대에도 간편하고 파괴력도 뛰어나서 연합군을 벌벌 떨게 했습니다. 게임 배틀그라운드에도 등장했죠. 일 위 알피지 세븐. 알라의 요술봉이라 불리는 이 무기는 구소련의 대표적 대전차 무기입니다. 중동의 이슬람 테러리스트들의 무기로도 유명합니다. 영화 블랙호크다운에서는 헬기를 격추시킬 정도였습니다. 여러 친러 국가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레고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무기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리얼한 무기는 레고사의 전쟁 관련 제품 출시 금지 정책으로 인해 앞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. 따라서 브릭암즈에서 생산되는 커스텀 무기로 구입할 수밖에 없는데요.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서 꾸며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구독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